포항 도착했어요. 도착! 아니 기차 타고 오고 있는데 여행 가는 자꾸 옆에 가지고 앉아가지고는 막 드라마 보면서 울고 앉았어. 재수 온 붙게. 배꼽티 보여줘.
껍질가 엄청 나와.
이제 설사한다고. <laughs> 배에 바람 들어가가지고. 뭐야, 에스컬레이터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뭐야 이거? 올라가면 안 된다는 거 아니야? 오. <laughs> 저기 사람들이 다 쳐다.
너무 깜짝 놀랐어. 쟤는 어떻게 올라가?
<laughs> 너무 놀라서 손 잡았어.
저 어떻게 올라가? 근데 저.
너는 죽 써서 개 주는 거는 남자나 개나 다 똑같나 봐. <laughs> 아 진짜 팔짱 끼려고 하면 자꾸 살이 다. 야, 아, 배때기 좀 치워.
어? 네.
아 자꾸 살이 다.
껴, 껴, 껴.
싫다고.
아이, 껴.
야 뭐야 저거? 택시 줄이야? 아니라고 말해줘. 안녕하세요. 기사님, 대신동에 세포항 물회 아세요?
세포항. 세포항물회. 여기가 뭐냐면요. 포항은 그게 유명하다면서요. 그 국물 없는 고추장 물회 방식의 물회. 저희 그거 먹으러 가는데? 또 맛있는 거 뭐 있어요?
포항에 맛있는 거 없어요.
저희 그거 갈 거예요. 이가리답. 그거랑 딱 그거 두 개 보고 집으로 돌아갈 건데. 죽도시장이 어디가 맛집이에요?
뭐 시장 자체가 맛집이지 뭐.
대게가 유명해요? 포항은 대게가 <laughs> 유명해요?
아니, 뭐 먹고 상관이 많네.
과메기 비려요?
아, 물회 먹으러 옴.
야, 사람 엄청 많잖아.
어, 기네?
야, 그래, 여기 맛집이라니까.
아우, 택시에서 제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. 물회랑 매운탕 먹을래?
매운탕 먹을까?
아, 그래요? 그럼 모든 물회랑 포항물회 하나 주시고 소주 하나랑 맥주 하나 주세요.
뭐 드릴까?
찍으면 안 된대요. 너 연예인이야? 지금 시간 12시 반이지만 이거는 반주, 그치?
웃겨서?
소주 맛 참 좋다.
참 좋다.
여기 매운탕도 시키면 주고 모든 물이랑 포항물회. 목마르니까 일단.
짠. 와.
내가 이걸 뭐에 비비래?
아, 양념장.
이거 안 찍어, 사진 안 찍었는데?
사진?
어.
너 그런 거 찍어? 사진도 못 찍는데?
나 요즘
아까 팔찌 사진 찍은 거 보니까 되게, 되게 별로던데?
좀 힘든 거였어. 아.
<laughs> 소라 멍게?
뭐 흘렸어.
잘했어. 잘했다. 야야야, 가스레인지 이거 어떡하냐?
괜찮아. 같이 저기 하는 거야.
너만 괜찮지? <laughs> 사장님은 괜찮을까? 요즘 애들이 이렇게 먹는데요, 술을.
어?
깨지는 거 아니야? 뭐 하는 거야?
야, 이거를 이게 좀 있을 때 올라다.
오!
아, 씨, 실패했어.
분발해야겠어, 너.
아니, 내가 이거. 로또.
로또 가, 그러면. 어디 있는데?
너 내가 복권 사줬는데 너 당첨되면 나한테 얼마 줄 거야?
아, 비밀로 하지.
<laughs> 그래서 난 복권 안 사줘. <laughs> 배 아파서 어때? 어머, 오프!
아우, 저거 미친년.
오프!
아, 얘 두고 밥 먹으러 갔나 보다.
오프!
밥 먹으러 갔잖아.
오프! 오프! 아, 귀여워, 귀여워!
에, 그럼.
아빠야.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쓸개골 걸려, 쓸개골! 어, 너무 귀여워. 어머, 너도 고추 있네. 너 고추 있잖아. 우리 도망가, 도망가. 치니까 도망가. <laughs>
<laughs> 뭐가 웃긴 건데? 복권 사러 옴.
너 살 거야?
안 사.
너 내가 어디 갔다? 큰맘 먹고 하나 준다?
남한테 복권 안 준다며.
그럼 됐는지만 알려주면 안 돼? 그럼 나 그냥 주던가.
안 싫어.
너 참 마음이 넓은 인간은 아닌 게 혹시 다운이가 <laughs> 당첨됐는데
배가 아프면 어떡하지?
나한테 안 알려주면 나 너무 배 아픈데. 내가 저 두 장 중에 저걸 내가 지웠다면 추접스럽게 차마 돌려달라고 할 수도 없고. 아, 많은 생각이 지금 좀 오고 왔어.
어.
나는 마음이 넓은 사람이 되어야지. 그래도 되면 혹시
아, 됐다고 지금 구질구질 하니까.
그럼 일단 그거 주고 우리 다시 1등 하지.
아, 싫어. <laughs>
아, 내가 좀 찍어놓고 줄걸.
아, 싫어. <laughs>
<laughs> 번호라도 좀 알겠어. 내가 줬으니까 한번 찍어만 보자.
아, 됐어.
야, 찍어만 보자.
아, 추잡스러워 죽겠네, 진짜.
<laughs> 어디 갔어?
거기 없어. 숨겨놨어. <laughs>
에이씨. 잘 때 내가 한번 봐야지. 기다려봐.
약간 부산 같다 느낌이.
비슷하네. 바다 있으니까. 여기 호텔 왔는데 체크인 3시부터라 그래서 아직 1시간 남아가지고 지금 여기 그냥 앞에 연일대 해수욕장이나 가려고 나왔어요.
왜 유튜버 사람들한테는 존댓말 해야 돼?
아, 한번 그렇게 해볼게 그러면.
그래, 한번 해봐봐.
지금 바닷가 가고 있어.
<laughs> 바닷가 왔다?
<laughs> 가는 중이야. 응.
이렇게만. 근데 포항은 내가 봤을 때 약간 뭣도 없어.
포항 비하 발언이에요?
근데 그냥 나쁘지 않아.
방금 비하 발언 하신 것 같은데.
<laughs> 그건 아니고요. 비린내 나. 어?
바다 냄새 난다, 야. 포항 비하 발언인가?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<laughs> 정정할게요. <laughs> 바다네요. 제가 요즘 인스타를 해요. 인스타를 가입한 지 몇 달 되어봤는데, 어머머, 그 스토리 연습하는 거 친구가 알려줬어요.
요새 스토리도 하고 막 하시더라고요. 야, 요새.
내가 느낀 게 이제 내가 33이잖아, 올해로? 근데 내 시대 뒤떨어지면 안 되겠더라고.
그래서 너 지금 크롭티 발악한 거지?
어머머머머머. 그치. 나 이거 지금 근데 너무 오늘 날씨가 그냥 아주 딱이야. 아야, 근데 갑자기 바람이 급격하게 부니까 배꼽이 시리다.
너 설사 나온다고 이제.
아, 그럴 수도 있어. 배가 차. 배를 잠시 보호하고 있을게요.
뭐?
성인용품 한번 들어가 볼래?
뭐 한다고?
성인용품. 네?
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거야?
당연한 거 아니야? 건전한 성인용품.
오, 씨. 이거 찍으면 안 될 것 같은데? 안녕하세요. 여기 사장님이 가격만 안 나오면 찍어도 된다 그래서 했는데 이게 유튜브에 올라올 수 있을지 모르겠네. <laughs>
나 아까 포항 내리면서 결심했어.
뭐? 너 아까 되게 포항스럽다고 좋아하지 않았어?
포항 들어왔는데 그냥 타는 게 마지막?
비하 발언이야?
어머, 얘 난리 난다.
<laughs> 너무 좋다.
어머, 얘 너무 예쁘다. 와, 진짜 예쁘다.
뭐가?
바다가.
나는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는 게 좋은데 역시 이 아이, 난 아이.
나 왜 자꾸 배고파?
배고프다고? 야, 그게 다 마음이 허해서 그런 거야.
근데 정확한 내 상황을 표현해줄까?
뭐?
나는
잘 들었어. <laughs> 관심 없어.
<laughs> 야, 민스타 한 번만 들리자. 나 군것질 한번 하고 싶어.
그래? 야, 우리 진짜 의식의 흐름대로 움직인다.
나 지금 동대문 온 줄 알았잖아. 하도 쇼 아이쇼핑을 해서. <laughs> 아니, 편의점 아이쇼핑 하는 사람이 어딨어. 그러면 왜?
저기 GS 한번 가고 싶어. 내가 GS에 좋아하는 롤이 있거든.
너 또 아이쇼핑 하게?
<laughs> 근데 네 MBTI랑 내 MBTI랑 뭔 차이야?
<laughs>
얘기를 해줘 봐봐.
아니, 뭐해?
그거 설명해 주려고 내가 외우지 못해.
아니, 우영아, 관심 없어.
어? 아니, 나 <laughs> 목소리가 점점 커진다. 화한 폭발형. 나는 열받으면 감정을 숨기지 못하고 야 GS 가야 돼.
저희 아이쇼핑 가요. 편의점으로. 이번 GS.
다른 거 뭐 안 먹어?
배불러.
그럼 이따가 내려올까?
일단 필요하면은 나와서 사면 되지. 한국인들이 제일 못 읽는 한글이 당기세요, 미세요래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대게 시세. 대게 시세는 한 줄 10마리 15만 원 정도 되면은 그러면은 키로당 10만 원 꼴이면 한 마리가 키로당이 얼마인지를 내가 알아야지 이거 계산하지. 이렇게 올리면 내가 어떻게 알아? 수산물 입판장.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소쿠리 안에 그러면 이 소쿠리 안에 마케를 들어. 이 마케를 한 소쿠리 먹고 그리고 대게를 먹어줘야 되는데 이 대게 맛집은
저는 그냥 아무거나 먹어도 되거든요. 아, 근데 약간 얘 약간 서민석 같은 스타일이네.
야
너 그렇게 사는 게 행복해서 그렇게 사는 거지?
먹을 때만 알아보잖아.
야,
딱 보이잖아!
미친 거 아니야?
야, 진짜 딱 보여. 근데 딱 보여 진짜. 어머머머.
오, 컨디션 핵 좋은데 think green. 그럼 비켜줄래? 화장실 찍어야 되거든? 아, 그냥 딱 기본이네.
그러니까.
나쁘지 않아, 컨디션이. 어우, 좋네. 야, 대박이다. 이렇게 멀리서 보는 게 진짜 대박이다.
응.
와우. 나갈 생각이 없는 우리. 2시간 잤나? 지금 6. 오늘 이가리다 원래 갈라 그랬는데 거기 취소했어요. 내일 갈 거예요. 오늘은 죽도시장 갔다가 들어와서 술 먹을 거임. 3시 반에 들어와서 7시 넘어서 나갑니다. <laughs>
알지. 하루 종일 잤다.
계속 잤다. 원래 여행 첫날에는 이렇게 하는 거야.
그렇지만 내일 돌아간다는 거.
그래. 죽도시장 가서 구경하고 걔랑 술 먹으려고요. 여기 다 뭐, 야, 요즘 아무거나 골라 들어가도 되겠다, 야.
그지? 아, 좀 돌아볼게요.
근데 돌아보면 안에 불이 꺼져가지고 무서워요.
왜요? 왜?
카페도 많아요. 두 분 드실 건 박달대게 이.
또 물에 있네요. 어. 짠.
민철이 답다 그거 딱 만들어서 풀고 내가 것만 같은데.
다 먹고 이제 호텔 복귀하고 있어요. 여기 9시 40분까지 한다고 하는데 1시간 전에 나왔다. 그치? 8시 56분이고 <laughs> 우리는 일단 들어갑니다. 배가 너무 부른 상태이기 때문에
일단? 일단의 의미는 뭐죠?
조용히 하세요. <laughs> 이제 호텔 도착해가지고 들어갈 거예요. 안녕.
안녕. 안녕.